황경구 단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행진 차량 운전자들은 차량을 빼서 행진 도형으로 갖춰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행진 차량 운전자들 차량 빼서 행진 대형으로 대형 갖춰주기 바랍니다.
광화문보다 훨씬 날씨도 좋고 미세먼지도 적고 참 좋은 도시입니다. 이 경남 울산 정말 좋은 도시인데 굳이 옥의 티가 있다면 김경수도 송철호도 우리가 동의하지 않은 대국민 사기꾼이 지금 현재 기관장으로 있다는 슬픈 사실입니다. 울산 시민 여러분들, 경상남도 도민 여러분, 정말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자존심 상해하지 마시고 전 국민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유권자의 한 표가 이렇게 호도당했다는 사실을 이제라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김경수 대국민 사기꾼이 있고 송철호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 어용시장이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우리 애국 시민들은 이 보궐선거를 통해서 이자들을 감옥에 보내고 그 자리에 애국 시민들, 울산 시민, 경남 도민들이 원하는 진정한 시장과 도지사가 등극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끝으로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김경수와 그리고 송철호는 총체적으로 청와대가 주도한 그리고 문재인이 개입된 엄중한 문재인 정권의 정통성에 정체성에 하자가 있는 엄중한 중대 범죄라는 사실입니다. 선거범죄는 우리 국민들 너나 할 거 없이 이 정권에 대해서 탄핵을 거론할 정도로 중차대한 범죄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곳에서 특정 정권이나 여야의 정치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보편적 가치이고 중대 범죄의 범죄자를 우리는 추적하고 발본색원하는 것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곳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이 흔히 요즘에 신당을 창당하면서 또 제도권에 이렇게 저렇게 또 심상정이가 만들어 놓은 연동형 비례대표제 때문에 또 정치에 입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인재 영입도 줄기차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분명히 얘기합니다. 이곳에 울산에 모인 여러분들이 이 나라의 진정한 인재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나라의 기강을 바로잡고 국가를 재건하기 위해서 나오신 진정한 여러분이 인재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우파정당 공통적으로 정당명에 미래라는 워딩이 들어갑니다. 이 미래는 우리는 진정으로 앞을 보고 걸어가면서 빼앗긴 정권을 반드시 재창출한다는 아주 중대한 의미가 있는 미래라는 용어입니다. 우리는 미래라는 기치 앞에 우리 국민 모두가, 우리 애국 시민들이 똘똘 뭉쳐서 반드시 나라다운 나라 우파가 재건하는 그날을 위해서 힘차게 전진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